오늘 또 시어머니 쿠폰을 좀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집이 좀 조용하네요. 돼지가 없으니까. 고향 친구가 여기 동네에다가 또 오늘 술집을 오픈했다 그래서 오늘 개업식에 갔다가 오늘 집에 또 들렀습니다. 아, 영희가 저한테 전화하거나 이러면은 버르장머리가 좀 없잖아요. 영희를 빡치게 한 다음에 영희가 전화로 저한테 뭐라고 하려고 할 때마다 저희 엄마를 좀 바꿔줘 볼게요. 저번에 저희 집에서 영희 용돈 받을 때 거절하는 몰카 했었잖아요. 그때 이 방문이 닫히면 계속 이중인격이 나온다, 영희가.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턱봉님들이. 그 이중인격 오늘 폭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영희가 평상시에 봤을 때 어떻게 조신한 것 같아요?
응. 음, 착하고 애가 얌전하고 그냥, 그냥 조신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아, 그렇습니다. 수원에 오면 또 영희가 또 다른 인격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럼 저희 영희한테 이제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그래요? 음, 음.
여보세요?
어, 뭐 하고 있어?
포카칩 먹어.
포카칩 먹고 있다고?
어, 들어올 때 포카칩 한 개, 어니언 맛 하나 더.
뭐 사오라고?
응,
아, 아, 저기 뭐야. 나 오늘 여기 친구 여기 개업식 왔잖아.
응.
여기 나 오늘 끝나고 오늘 여기 관수랑 술 한잔 먹고 가야 될 것 같거든?
몇 시에 오는데?
아, 몇 시에 올지 모르지. 내가 먹다 보면 뭐 늦을 수도 있고 내가 시- 원래 시간 안 보고 먹는 스타일이잖아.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일찍 들어와.
내가 무슨 신데렐라도 아니고 통금시간 정해놨다는 거야?
아니, 신데렐라가 아니라 오빠 지금 초저녁인데 무슨 초저녁부터 술을 먹어. 그럼 뭐 새벽까지 먹을 거야?
영희야,
어, 네, 언니.
응. 왜 저기 화를 내고 그래?
어, 어, 아니요. 화 안 냈어요, 어머니. 어머, 식사하셨어요?
너 왜 안 왔어? 어, 왜 안 왔어, 근데 집에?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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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어저께 조금 제가 새벽에 일이 끝나가지고 늦게 자서 제가 이, 일어나니까 오빠가 갔는지를 제가 몰랐어요.
응.
아침에 일찍 나갔더라고요, 오빠가.
음, 같이 와야지.
그, 그러니까요. 제가 다음번에, 제가 다음 주에 한번 같이 오빠랑 갈게요.
음, 음.
제가 몰랐어요, 어머니.
그래요.
<laughs> 식사하셨어요, 어머니?
어.
<laughs>
여보세요?
아니, 저기, 거기, 저기, 어머니랑 있었어?
어, 나 여기 수원 집이잖아.
아, 아, 집을 또 지금 가, 집이었어?
어, 나 집에 와 있었는데? 왜?
말을 안 해줬잖아.
어, 나 아무튼 저기 관수랑 술 먹고 갈게. 괜찮지?
아니, 괜찮지. 그, 저기, 어머니랑 그러면은 지금 이제 나가는 거야?
아. 아니, 이제 조금 있다가 한, 한, 한 시간 있다 이제 관수랑 술 먹으러 가려고.
아, 그럼 나중에 나가가지고 전화해.
아, 알았어.
음.
여보세요?
어.
저기 어디야?
아, 여기 전화하라며. 여기 저기 앞에야.
나 밖에 나왔어?
어.
저기 지금 이제 관수 오빠 만나러 가는 거야?
어, 이제 갈라고.
아니 오빠 근데 그걸 말을 안 해주고 저기 내가 어머니가 계신지를 몰랐잖아.
아, 몰랐어? 아, 나 당연히 아는 줄 알았.
아 몰랐지. 말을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 내가.
아, 왜 이렇게 화를 내 또 갑자기.
아니 오빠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리고 뭐 술 먹고 뭐 새벽에 들어온다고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오빠가.
알았어. 너 근데 집에서 저기 그 빨래 해놨어?
빨래를 해놨는데 오빠 이미 널어놨는데 그 위에다가 오빠 밖에서 입은 옷을 갖다가 위에다 얹어놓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말을 하냐고.
아니, 네가 그걸 빨리 치워놓으면 내가 그거 얹을 일이 없잖아.
치울 수가 없지. 빨래를 지금 해가지고 이제 널어놨는데 그 위에다가 오빠 입었던 옷을 얹어놓은 거라니까? 안 말랐는데 그 위, 안 말랐는데 그 위에다 오빠가 밖에서 입은 옷을 밖에 먼지
아, 빨래는 네 담당 아니야.
영이야, 영이야?
구더기. 네, 어, 어머니.
어, 그래.
어,
밥 먹었어?
어, 네, 이제 저 이제 먹으려고요.
어, 그래? 음, 그래.
네.
밥 잘 먹고 잘하고 있어라.
아, 네, 어머니도 감기 조심하세요.
추운데. 날 추운데 조심해라.
요새 너무 감기가 또 그거 해가지고 어머니 조심하세요.
어, 그래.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어, 그래. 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밖이라 그러지 않았어?
아, 나 여기 엄마 여기 앞에 슈퍼 간다 그래서 같이 나왔는데?
어머, 저 아까 그거 하는 걸 들으시진 않았겠, 않았지.
아, 맞아, 맞아.
그 어머니 슈퍼 갔다고?
어, 엄마 장 보고 있어.
아, 진짜? 그럼 잠깐 오빠 밖에 나가서 전화 받아봐.
밖에 나가서?
응, 어머니 장 보시는 동안.
여보세요?
어머니 멀리 계셔?
어, 너 엄마 저기 멀리 있는데? 왜?
아니, 오빠 그거를 내가 얘기하는 거 그게 아니라니까. 옷이 안 말랐는데 그 위에다가 옷을 얹어 놓으면은 당연히 안 되지. 먼지 구더기인 그 잠바를 갖다가 그 위에다가 얹으면은 먼지 솔솔 말.
영이야. 영이야?
네, 어머니.
어. 왜 재훈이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어. 예, 뭐라고 하는 게 제가 이거 저기 봉다리가 여기 사고 쳐가지고 고, 저 고양이가 여기 사고 쳐가지고 하지마.
응, 응.
이렇게.
그래요?
아, 네, 여기 고양이가 해가지고 어머니.
어. 재훈이, 재훈이 좀 작작 잡아라.
아우, 아니에요, 어머니.
응. 재훈이 너무 달달 볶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고, 여기 고,
그래요?
아니야, 엄마.
고야, 고, 고양이가.
어.
여, 여, 말 잘 들어. 여, 여보세요?
마, 맞아요. 저 고양이가 고양이가 사고 쳐가지고 방금.
어, 영희야, 그거 잘 개켜놓고 해놔라.
어, 보, 봉다리가 사고 쳐가지고 방금 전에.
아, 그리고, 여보세요?
아, 알았어.
아니, 아니, 저기 오빠 내, 내일 저기 와이셔츠 입잖아.
어?
그것 좀 싹 다려놔.
어, 그래야지.
어, 그래, 끊어라.
내일 안 나와서 안 나와, 오빠. 근데 알았어.
아, 뭐라고?
아니, 아니, 알겠어.
어, 끊어라.
음.
어, 여보세요?
어디야?
어, 나 여기 이제 관수 만나러 왔어.
관수 오빠 만났어?
어, 이제 여기 집 앞에 나온대.
어머니는?
엄마 없지? 엄마 집에 있지.
오빠 왜 그래?
뭐를?
아니, 내가 너무 당황스럽잖아.
뭐가?
오빠가 잘못한 거를 갖다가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영이야. 그럼 미안하다.
아니, 몇 시에 들어올 거야?
아, 뭐 지금부터 먹으면 한 새벽 한 두세 시까지 마셔야지.
정신 나갔니 너?
아니, 여기 오랜만에 저기 관수 고등학교 때, 아니,
뭔 오랜만이야. 저번 주에도 만나놓고 관수 오빠.
아니 여기 관수 동창분들 여기 술 마시러 온다 그래서 다 같이 먹을 것 같아.
남자분들 모임이야?
아니, 남자분들도 있고 여자들도 오고 뭐 그런 거지.
너 정신 나갔구나.
아니, 관수 친구들이잖아.
네 친구야?
내가 관수 친구들이랑 뭐 하냐?
모르지 나는. 그리고 관수 오빠 친구가 뭐 나이만 동갑이면 뭐 다 친구야?
다 친구지.
뭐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그런 이상한 사상을 가지고 있어.
영이야!
네, 어머니.
영이야, 어, 그래. 너 수원에는 언제 오니?
어, 어, 아, 다음 저기 다음 주쯤에 거기 갈 저기 갈 수 있을란나 봐요.
음, 그래?
네.
어, 그래.
어,
그때 잘 내려와, 그럼.
네. 아, 저기 아버지하고 또 감기 조심 조심하시고.
몸 조심하고, 추운데. 어, 그래.
네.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어머니.
어, 어.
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아무튼 나 여기 술 먹고 갈게.
아, 어머니도 같이 드시는 거야?
아, 엄마 여기 어디 내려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모셔다 드리고 있어.
아, 그렇구나. 아, 진짜로?
음.
저, 어, 술, 어, 그렇구나.
아니, 이거 그리고 차에서 스피커폰이야.
아니, 아까 어머니 집에 계신다고 해가지고 나는.
아, 그래?
아, 오빠 날씨 너무 춥다.
어, 일단 알았어.
알았어. 어, 알겠어.
어. 응?
응, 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영희야.
응.
아니, 나 여기 저기 친구들이랑 술 안 먹고 집에 갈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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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오늘 저기 술 약속이 좀 취소돼가지고.
아, 진짜 왜? 아니, 신년회 하고 오지.
어, 나 집에서 한 잔 먹으려고. 네가 저 술상 좀 봐놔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 오빠. 그, 그, 저기, 어, 지금 오는 거야?
어.
어머님 한 번 바꿔, 어머니랑 저기 해봐.
아니, 엄마 아까 저기 집에 모셔다 드렸어. 나 혼자 차야 이제 갈라고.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로 내가 이거 왜 거짓말해?
그래놓고 또 갑자기.
아, 진짜라니까?
진짜야?
어, 나 지금 이제 가고 있어.
너 진짜 도라이냐?
어?
너 진짜 사이코니?
어, 왜 그래?
너 진짜 집에 들어오면 뒤졌다. 빨리 기어들어와.
아, 왜 갑자기 엄마 없다니까 갑자기 나한테 폭언을 해?
오빠랑 얘기를 하는데 왜 어머니를 바꿔준 사람을 당황시키고 그런 왜 그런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는 사이코니 너?
아니, 아니, 너가 자꾸 이중인격이라고 저번 영상에서 턱봉님들이 저 그 댓글이 달렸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를 실험해본 거지.
나 트라우마 생겼어. 나 통화 못해 이제. 빨리 집에 겨들어와. 너 뒤졌어. 포카칩 사가지고 와.
찍어 또.
어?
뭘 찍냐?
아, 이마가 왜 이렇게 환해?
아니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
아니, 여기서 나의 삶의 철학이 나오는 거야.
오빠가 뭔 철학이 있는데.
사람이 앞뒤가 똑같아야지. 그렇게 상황에 따라서 확확 가면 쓰듯이, 가면 바꿔 쓰듯이 그렇게 사람이 바뀌면 어떡해.
앞뒤가 다른 거랑 이거랑은 다르지.
어머니한테 전화 받을 때 예의 바르고 좋더만 오빠한테도 좀 예의 바르게 좀 해줘.
오빠 얼굴은 예의가 있어 지금? 단 한 번이라도 오빠 얼굴 나한테 예의 있었던 적 있어?
아무튼 까불지 말고 앞으로도 그렇게 오빠한테 전화할 때 상냥히 좀 해라. 어머니한테 하듯이.
어, 알겠어. 그렇게 해봐 오빠. 너 양산 평생 안 갈 거니?
왜?
기대해라.
기대 많이 할게, 정영이.
너 두고 봐.